아, 안녕하세요. 박쌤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어, 여기 시드니에 있는 으짜 어, 그 맨리에 있는 그 해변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 모래사장에서 도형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여러분이 아시는 그냥 투디 이 평면 도형은 으짜, 어, 바다가 멋지네. 어, 근데 추워서 못 들어가요. 시간이 늦어서. 자, 그러면 평면 도형은 일단 대충 세 가지만 적어봅시다. 자, 원, 원 있죠, 원. 그 다음에 삼각형, 사각형. 이거는 뭐, 뭐, 한글 지금 막 한, 아기들도 다 아는 사실이에요. 동그라미, 세모, 네모, 막 그런 거 다 알지. 근데 이제 입체도형, 입체도형. 평면도형은 그냥 쉽잖아요. 그리기만 하면 되니까. 근데 입체도형은 봐봐요. 자, 일단 어 정사면, 아니 정육면체. 이렇게 그리는 거 다 알고 있을 텐데 대충 그냥 모양은 제대로 안 잡히지만 정육면체는 그 변이 아니 그 왜 뭐랄까 그 그러니까 그 사각형, 평면도형 사각형이 어, 여섯 개 모여서 정육면체라고 하는 거고요. 그리고 많이 아시는 정사면체, 그거는 삼각형이 이렇게 모여있는 뭐 그냥 삼각형을 네 개를 합쳐갖고 만든 도형이에요. 일단 삼각형 세 개가 이렇게 삼각형 세 개가 서로 붙어있고 그 밑에 하나를 덧대면 정사면체가 만들어지는데요. 축구공은 깎은 정이십면체라는 도형인데요. 정이십면체는 정다면체인데 준정다면체예요. 두 개의 도형, 그러니까 육각형과 오각형으로 만들어진 도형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깎은 정이십면체는 정이십면체인데 좀 다듬었다는 뜻이에요. 자, 그럼 이제 여기 멋진 바다의 풍경을 감상하면서 축구공의 그 도, 숨은 도형에 대한 비밀은 나중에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합시다. 안녕히 계세요.